기억의 오두막으로 들어간다. 지나가봐. 와, 여기 뭐야? 진짜 오두막집 같아. 우와, 빨강이랑 초록 섞여가지고 초록색으로 변하나? 아, 너무 신기해. 아. 어머, 안티 먹는다. 저것 봐. 와.
먹는가 봐.
아, 먹어. 잘 먹는다.
얘가 핀치야?
아닌 것 같아. 근데 예쁘지? 우리도 근데 누가?
잡아먹나 봐.
아니야.
저기네.
물고기들은 물고기들대로 행복하게 살지.
쟤네들이 물고기 잡아먹어. <laughs>
아니야. 미어캣 안녕. 숨어서 안 보여. 어, 저기 올랐다. 어? 안녕. 어디 가나?
집에 가나.
집에 가나?
어, 엄마 미어캣.
마지막 펌프야 왜 안 나오니? 엉덩이만 보여주네. 역시 잘하네. 여기 한번 봐봐. <laughs>
내 늦게 오면 안 됐어.
맞아, 배고픈 시간인가 봐. 잘 먹네. 많이 먹어.
어, 근데 막, 엄마.
거북이. 근데 자기 친구 등에다가 대고 먹는다.
<laughs>
<laughs>
다 찍고 있다. 아, 이제 한 번만 더.
어, 먹이가 엄청 좋다. 오이랑 당근이랑 사과랑.
망고랑.
망고야? 와.
망고 아닌가?
모르겠어. 어쨌든 과일 같아. 하늘보 친구가 인사해주잖아.
인형인데?
그러게. 에, 뭐야? 애기? 어머, 귀여워. 잔다.
어, 나무늘보 아니야.
너무 귀여워. 아니야, 얘네 이름이 뭔데?
슈로.
빈큐로. 나무늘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니야? 끌미? 아, 이쪽으로 올려나? <laughs> 진짜 새 식구다, 새 식구. 자, 여기 누가 살고 있나 볼까요?
저런 집 하나 있으면.
어, 귀여워.
나도 저런 집 하나 있으면 좋겠다.
야, 너 침대가 더 좋지.
아, 알았어. 근데 여긴 지붕이 있잖아.
너무 귀엽고. 고슴도치 친구들이 오, 또 자고 있다.
또 줘?
너무 빨개, 불빛이.
얘네?
저기 고슴도치라는 거 알겠어?
어, 근데 얘네들도 왜 엉덩이를 내밀고 있어?
다 엉덩이만 보여준다 보네. 아, 어! 아, 안 돼. 한 번 더 오세요. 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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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먹이를 무료로 주니까 좋네. 손에다가 너무 많이 할 필요 없대. 한 마리나 세 알씩 먹는데. 안녕. 그러면은 도망간다.
아, 잘한다, 은채. 왜?
엄마. <laughs>
거꾸로 찍지 않게 잘 보고 하래요. 보자.
오, 잘했어.
됐다. 귀여워. 이 음악이랑 어울린다.
여기는 약간 막 보험 이야기, 막 차례차례 그런 건.
쟤들은 왜 저기에다 모여있는 거야?
그러니까.
도장은 엄청, 그냥 엄청 찍네.
그런.
가는 곳마다 도장이 있어서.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지 않아요. 은채는 어떤 걸 잃어버리지 않을 거야?
어, 모르겠는데?
엄마는 가족.
어,
해봐! 어서 해봐!
아니, 왜 안 해, 이제? 오, 한다, 한다.
왜 안 하는 거야? 어, 한다, 한다. 우와, 잘한다.
<laughs>
<laughs> 잘하는데. 돌아가봐. 돌아.
이제 안 한다.
이제 안 해?
어, 하는데?
돌아, 돌아, 돌아. <laughs> 신비의 동굴 문을 열어주세요.
여기도 이런 말 있다.
어머. 음.
왜요?
새소리다. 어? 여긴 어떤 동물 있어? 어, 은채야, 저게 뭐야?
카멜레온.
어, 눈으로만 보면 된대. 갑시다. 열어봅니다. 별의 계곡은 어떤 곳?
엄마, 이리 와봐.
<laughs> 우리 가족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이제 접어서 그럼 소원을 우체통에 넣으세요.
누가 보는 거야?
아니요? 소원 들어주는 우체통이래요.
아, 넣었다, 넣었다.
쟤도 물 마시나 봐.
시작하기에 앞서 동물박사 특집 대회.
자, 우리는 여기는 새우, 새우도 있고 양파랑 아보카도도 있고.
이게 아보카도야?
어, 아보카도야.
아보.
맛있지?
응.
어떤 맛?
맛있는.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길 건너야 되는 거 알지?
보자, 잠깐만 있어봐. 알아. 아, 너무 이쁘다.